자, 오케이 오케이. 자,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, 자, 코리아 유튜브 H 오늘도 왔는데 어, 얼굴에 데일리가 써져 있는. 자, 어쨌든지 이제 샵에 가서 우리 필요한 거 사고 시작합시다. 일단은 어, 따로 환생은 없는 것 같아요. 게임에 여러분들 게임에 환생은 없는 것 같고 두 배 코인 어, 이미 구매돼 있고 여러분들 샀습니다. 그 다음에 파워가 두 배가 뭐지? 힘이 두 배 굉장히 애매한데? 빨리 우리 요거 하고 공격력이 두 배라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 어라? 업데이트 됐나? <laughs> 들어오자마자 어 이럴 수가. 자, 어쨌든지 아까도 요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요거 코인 두 배 샀다 놓쳤는데 파워 두 배 아무래도 힘 두 배인 것 같아요. 자, 요것도 사주고 오케이. 자, 요 정도만 사갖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펫 네 마리 끼는 거는 어, 좀 더 생각해보고. 어라, 세 번째 <laughs> 로벅 지르는 순간 이러면 어떡하라고. 이러면은 안 하지. <laughs> 자, 어쨌든 이제 검을 한 방, 두 방, 자, 일단 판매해주고, 자, 일단은 환생은 여러분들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소드만, 칼만 올리는 것 같고, 자, 이쪽 보시면은, 어, 칼 코너인데 딱히 뭐 위에 올라가면 섬 올라가면 환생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아직까지 일 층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일단 검 사주고, 어, buy all 누를까? Buy all. 어, 오케이. Buy all 누르고, 그 다음에 가방도 사줍시다. 가방도 여기서 buy all, 오케이. 자, 오케이. 닌자 레전드라 굉장히 흡사하지만 하나 다른 거는 환생이 없다. 어, 판매해주고, 자, 그 다음에 또 소드를 가지고 또 다 사주고, buy all, 오케이. 자, 키우기 겁나 쉽네. 일단 시작은. 자, 그 다음에 어, 또 판매해주고, buy all 가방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어, 이렇게 하고 판매하고, 판매하고, 가방 사고, 요렇게 하고, 요렇게 하고, 요렇게 하고, 가방 사주고, 아, 다음 성 가야 되네, 이제. 자, 여기 소드를 일단은, 어, max 사주고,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, 자, 스킬 한번 사러 갑시다. 여기 스킬이 있는데 스킬 사주고, buy all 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. 어, 끝까지 못 사네? 자, 일단 끝까지 삽시다. 점프도 다 사야 되니까는 일단 운동을 하고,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판매해주고, 잠깐만, 한 바퀴 뭔가 도, 오, 한 바퀴 돌아. 오, 오, 요거 좀 괜찮은데? 오, 한 바퀴 돌아요. 어. 검마다 약간 이런 특성이 있나봐? 아니면 원래 이런 건가? 검 다 샀고 가방 다 샀고 이 스킬만 사면 되네요. 펫은 지금 돈이 굉장히 잘 벌리기 때문에 나중에 어, 뽑도록 할게요. 위에 올라가서. 자, 여기서 응, 아니야, 지금 뽑아야 되나봐. <laughs> 스킬이 겁나 안 사죠. 십오 케이, 오십삼 케이. 일단 사는 김에 한 마리 뽑아보자. 오픈.
상자에선 우와, uncommon 나왔다. 안 좋은 거다. <laughs> 그래도 귀엽네. 어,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우리 게임 자체 그래픽? 어, 그래픽적으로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. 자, 그리고 그래픽은 그래픽일 뿐. 어, 자, 일단은 또 사주면, 아, 엄청 비싸네? 와, 엄청 비싸. 자, 또 사주고, 쑥쑥쑥쑥쑥쑥쑥. 이번에는 과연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. 우와, 또 uncommon 여우 두 마리. <laughs> 뭔 여우만 나온다냐? 자, 여기서 일단 펫을 장착해 줍시다. 펫을 껴주고 껴주고 일단 기본 네 마리 낄 수 있고, 그 다음에 네 마리 업데이트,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. 둘, 셋, 넷. 아, 점프 굉장히 애매한데 이거? 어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아, 점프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. 우와, 이거 올려야 되네. 여러분도 훈련해야겠네. 팔아주고, 그 다음에 또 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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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. 오케이. 자, 가봅시다. 스킬. 자, 스킬 가서 점프도 약간 네 번이 제대로 안 되는 느낌이 좀 있어. 자, 여기서 바이오 사면은 스킬을, 아, 점프는 일단 다 샀네요. 다행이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자, 여기 왔고, 그 다음에 저기 상자 있는 데 가봅시다. 하나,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. 어, 보상이 여기 있네. 자, 보상 받아주고, 코인. 우와, 여섯 시간마다. 어, 근데 굉장히 좀 빨리 사라져라. 아, 여긴 구루코인이네, 여러분들. 아, 구루코인이다. 자, 그 다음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이거 진짜 어려운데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, 점프가. 잠깐만, 여기서 하나, 둘, 셋. 약간 보통은 이게 널널하거든, 조금? 스킬 다 사면은? 근데 굉장히 타이트한데? 점프도 멀리도 안 가고. 아, 근데 섬은 가깝네, 여러분. 점프가 어려운 대신에 어, 섬이 굉장히 가깝네. 어, 그건 좋네. 섬이 가깝다. 오케이. 자, 여기서도 또 운동할 수 있네요. 자, 여기서 운동해주고, 자, 여기서 또 buy all 검 다 사고, 그 다음에 팔아준 다음에, 자, 영혼 삽시다. 우리 영혼 가방 사고. 오케이. 아, 딱 적당하게 일단은 게임 패스 산 것 같다. 우와, 검 막 휘두르고, 또 여기서 또 검을 사주고, 이번에 사면은, 오, 검이, 오, 이번에 좀 멋있는데? 어, 그림과 실제는 달라요. <laughs> 저기 소드에서 나온 그림과 실제는 다른 느낌인데? 아닌가? 내가 잘못 봤나? 어, 여기는 막 이런 식으로 연두색인데? 어, 약간 실제랑 달라요. 팔아주고, 자, 여기서 또 검을 사줍시다. 검을 사주면은, 오케이. 자, 이번에는, 오, 얼마 안 남았다. 역시나 실제랑은 좀 달라요, 아래. 어, 둘, 셋. 잠깐, 스킬도 여기서 사야 되는데 스킬이 굉장히 비쌀 것 같은데. 일단 펫은, 어, 사고도 넘칠 돈이 모여있네요, 여러분들.
자, 그리고 여기서도 펫 좀 뽑아주고, 한 마리 뽑아주고, 오픈. 우와, 이번에 에픽 나왔네. 아, 우리 소 에픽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하나만 더 뽑아보자. 아, 레전더리 나오면 좋겠다. 자, 과연 그의 운명은? 어, 레전더리 진짜 말하니까 나왔다. <laughs> 뭐지 이건? 어, 말하면은 돼요. 오케이, 자, 가봅시다. 일단 자, 이제 한번 장착을 해볼까. 자, 일단 펫을 장착을 해주고, 장착해주고, 와, 레전더리가 바로 나왔어. 이게 말이 돼? 오, 퍼센트는 오 퍼센트나 되네요, 여러분들. 어, 엄청난 건 아니네. 자, 어쨌든지. 자, 일단은, 자, 여기서, 자, 가방 또 사주고, buy all, 오케이. 자, 가방 거의 끝이었네. 자, 그 다음에 무기도 사주고, 오케이. 야, 근데 얼마나 남았니? 자, 무기는 끝까지 못 사네, 아직도. 오, 하나 남았다. 와, 섬이 한 네 개 있네요. 여러분들 한번 끝내봅시다, 오늘 안에. 자, 일단은 판매해주고, 판매해주고 될 것 같은데, 왠지? 어, 아래에 무슨 뭐 이벤트도 하는 것 같거든. 지금 이십오 배 이벤트 같은데. 자, 어쨌든지, 자, 요것도 우리 점프 또 사줘야지. 사주고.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오케이. 자, 점프 사줬고. 야, 역시나 스킬이 가장 반대가 된 느낌이야. 약간 스킬이 더 어려워. <laughs> 무기가 쉽고, 무기, 아니, 가방이 제일 쉽고, 그 다음 무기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킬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마지막 검 꼈습니다. 검들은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었어. 이 게임 자체에 우리 그림과 같이, 어, 검들도 굉장히 예쁩니다. 일단은 자, 요것도 해주고, 판매, 판매, 판매. 자, 이번에 스킬. 여기 이제 스킬 가서 바이오. 섬이 짧으니까는 점프가 어려운 대신에, 어? 점프 다 샀다. 하나, 둘, 셋, 넷. 보스 자리네. 오케이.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약간 섬이 멀어진 느낌? <laughs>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굉장히 긴 것 같은데 갑자기? 아닌가? 잠깐 일단 올라가 봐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점프도 어렵고 섬도 길면 안 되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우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. <laughs> 저 방금 튕겨나간 거 아닌가? 방금 살짝 튕겨나갔는데 밖으로. 자, 여기서 하나, 둘. 아, 섬 바로 왔네요. 자, 왔고, 잠금 풀렸고, 자, 일단은 가방 사주고, 훈련하고, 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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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우와, 여기 보상 있는데 삼백구 케이?
M이 아니고 K야? 얼마 안 되네. 어, 일단은 받아주고, 자, 여기서 칼을 또 buy 누르면은 이번에 칼이 우르르르르르르, 칼이 별로 없네? 어? 칼이 별로 없어? 자, 일단은 이번에 칼, 와, 칼 근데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다. 어, 뭔가 그림체들은 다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굉장히 운영자가 노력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지 그렇고, 자, 그건 그거고. 자, 여기서 또 buy 눌러주고, 어, 스쳐 지나가는 검들이 있기에 예쁘지만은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예뻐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검들일 뿐. 이렇게 훈련해주고, 자, 스킬 어, 여기 사주고, 너무 검에다가 운영자가 힘을 뺀 느낌이다. 자, 일단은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하고, 자, 여기다가 소울도 마지막까지 다 사주고, 오케이. 자, 딱히 아직까지 인피니트의 필요성을 못 느끼겠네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서 검 사주고 buy 오케이 사면은 이번엔 어, 한 칸씩 올라가네. 하나, 둘. 자, 이번에 지금 두 번째 섬이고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다섯 번째까지 가야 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훈련, 훈련, 훈련. 좋았어요. 여기서 또 사주고, 어디 보자. 자, 이번에는 칼이 아, 거의 끝까지 왔네요. 자, 다음 맵에서 우리 펫을 좀 뽑읍시다. 이제 제대로. 자, 가자. 지금 대충 펫 뽑아놨거든. 자, 일단 소드 사주고, 그 다음에 우리 남는 돈으로 여기서 어, 칼 안 사진 것 같아. 자, 일단은 훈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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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련 일 점 삼 비. 자, 여기서 또 이번에 사질 거야. 사자. 어? 아직도 안 돼? 야, 이 점 팔팔 비. 아, 이제 갑자기 확 늘어나기 시작하네, 뭔가. 아, 다음 맵에서는 필히 펫이 어, 제대로 뽑아야겠네. 지금 대충 있는 펫으로 견디기가 이제는 힘들다. 자, 일단 사주고, 어, 다음 거가 사 점 팔팔 비. 자, 훈련하자. 훈련하고 훈련하고 스킬 확인해보면은 열 번 점프 스킬 아직 굉장해요. <laughs> 가야 될 길이 머네. 이제 약간 좀 막히는 느낌이 드네. 요즘 오니까 우왕 훈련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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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주고 훈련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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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주고 훈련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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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주고 훈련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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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점 몇 비가 필요하거든? 자, 계속해서 훈련해 봅시다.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 훈련이다. 무한 훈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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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련. 이쯤은 될 것 같은데 이제. 자, 이번에 칼은 사 점 팔팔 비 안 되네요. 훈련 훈련 훈련. 오케이. 자, 일단 사주고, 아, 마지막 검 일단 구매했습니다. 자, 요걸로 이제 우리 스킬 사서 올라가도록 합시다. 스킬을 사러 가지야. 자, 스킬이 필요한 거는 이제 어디 보자. 자, 구백오십 엠? 와, 이거 끝까지 살려 그러면 몇 피까지 필요한 거야? 일단은 buy 눌러주고, 어, 백 히트 샀고, 다음 십이 점프, 점프만, 어, 사서 넘어갑시다. 자, 점프는 일 점 오 사주고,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백삼십 히트, 히트, 점프, 히트, 점프. 어. 자, 일단 훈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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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련의 훈련이다. 자, 일단은 자, 훈련 계속 해봅시다. 자, 계속해서 훈련을 하는데, 야, 여기서 막히네. <laughs> 굉장히 편한 길만 갈 줄 알았는데 이제 막히기 시작합니다. 그래도 우리 또 max 가야지. 삼 점 오. 자, 일단 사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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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y now. 자, 일단은 여기가 좀 아는데 점프 십이. 아, 아, 검 겁나 멋있네. 이제 보니까. 우와, 검 안 보고 있었는데 엄청 멋있네. 마지막 검. 자, 일단 소드 확인하고, 어, 펫도 펫인데 여러분들, 어, 이제부터는, 어, 우리 좀 시원시원하게 가려면 게임 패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자, 오토 셀이 있고 오토 트레인이 열 배 코인. 아, 이거다. 답은 이거다. 열 배 코인이다. 우와. 자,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여러분들 max 찍으러 가겠습니다. 우리 오토, 우리 부스트, 아, 부스트를 구매해서 max를 찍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H. 우와, 칼 겁나 멋있지? 슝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마무리하러 가자.